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알리익스프레스, 아, 알리익스프레스 아니고 죄송합니다. 어, 알리익스프레스 그 affiliate는 제가 등록을 실패를 했어요. 남는 시간에 해보려고 그러는데 조금 더 공부를 해볼 거고, 어, 오늘은 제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쿠팡 파트너스 관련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지, 저는 아무런 활동도 안 하고 그냥 제 계정을 다른 걸 하나 연결해서 제가 쿠팡에서 뭐 사는 것들로 포인트 받는 걸로, 어, 포인트가 아니고 그게 뭐야, 제휴 포인트인가? 그 소정의 수수료 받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그냥 어느 정도 받는지 그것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걸 계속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같이. 제가 이거 핸드폰으로, 아니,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어, 맥북으로 녹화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것도 공부해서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본인 로그인이 되어 있고요. 이게 잘 안 보이긴 할 건데 이걸 한번 이렇게 볼게요. 제가 보시면 일 년 동안 이제 이게 한 삼 개월 실적인가 그럴 거예요. 보면 백만 원 정도 사서 딱 이게 삼 퍼센트가 나오는 거거든요. 거의 그 제 쿠팡을, 쿠팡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딱 삼 퍼센트 정도 쌓이는데 한 세 달 동안 삼만 원을 쓰-, 아니, 백만 원을 쓴 것 같고, 그러면 삼만 원 정도 이렇게 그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편집을 다시 한번 해볼 겁니다. 전체 보고서 보면 너무 그냥 다 오픈해버리죠 뭐. 음, 날짜 범위가 이렇게 삼 개월로 돼 있고, 일 년간 보면 맞춤형이 구십 일, 구십 일까지만 되네요. 구십 일까지만 되고 삼 개월 해서 육만 원, 삼 개월에 육만 원 정도 났으니까, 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연간 그렇게 보고, 어, 수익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최근에 이제 블로그하고 유튜브에 이렇게 링크를 몇 개 걸어, 걸으니까 이렇게 클릭 수는 좀 높아져요. 클릭 수는 뭐 삼십 개, 이십 몇 개씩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다 구매로 발생하지는 않았어요.
그 들어오신 분들이 그냥 상품만 보고 나가시는 것 같고, 아무거라도 필요한 거 사면은 아마 이게 수익금이 발생이 될 텐데, 이렇게 클릭률은 많고 구매는 거의 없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에서 본인 쿠팡 파트너스가 승인을 받으면 이제 다른 아이디로 해서 내 쿠팡 링크로 들어가서 자기가 어차피 쿠팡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사용하면 삼 퍼센트 정도 자기가 쿠팡에 쓴 금액의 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받을, 수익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운 좋으면 이렇게, 음, 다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온 그 사용자들이 구매가 이루어지게 되면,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구매가 일어났죠. 구매가 일어났을 때 보면 오천오백팔십이 원에 이렇게 수익이 발생이 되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사, 사긴 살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이 정도 일 년에서 발, 이렇게 됐는데, 뭐 다른 영상들 보면은 몇백만 원씩 한 달에 이렇게 좀 매출을 일으킨다고 하, 하는데, 그런 것들은 뭐 좀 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에 광고를 해야 되는지 좀 공부를 하게 되면 그런 것들 좀 원활하게, 원활하게 돌아가는 걸 알면 조금 더 수익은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뭐 거의 내가 내 거 사는 수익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한 이 년 정도 한 겁니다. 이 년 네이버 아이, 아, 네이버 아이디를 승인을 받아서 네이버뿐만 아니고 유튜브에도 가끔 걸어요. 유튜브에도 링크를 걸고 그러는데 그분들이 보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수익 나시니까는 뭐 본인이 쿠팡 많이 쓰시면 해보면 그 어느 정도는 삼 퍼센트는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어디에 적재적소에 광고 링크를 넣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좀 공부를 하면 이거보다는 조금 더 높아지진 않을까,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으로 한번 쿠팡 파트너스, 어, 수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